하나님은 여러분이 지옥 가는 것을 절대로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구원받아 천국으로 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 보좌에 함께 계시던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수처녀의 몸에 임신케 하셔서 이 세상에 내려보내신 것입니다. 인간을 구원할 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죄인인 인간은 죄인인 인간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병든 자가 병든 자를 고치며 맹인이 눈이 먼 맹인 시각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을 인도하겠습니까? 똑같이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둘 다 가다가 구덩이에 잘못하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죄인은 죄인을 용서할 수가 없고 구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인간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갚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합니다. 진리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믿는 자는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천국으로 갈 것이지만 복음을 들어도 믿지 않고 또 못 들은 자는 지옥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진 사람은 지옥불로 떨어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옥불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아직까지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으신 분은 대단한 실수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읽혀지는 책이 바로 성경이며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기독교인이 아니라도 성경을 많이 읽지 않습니까? 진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죄 용서받고 천국으로 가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하기만 해도 이미 간음한 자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런 죄를 많이 짓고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셔야 됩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고 인간에게 양심을 주셨습니다. 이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이 죄질 때마다 죄에 대해서 가책을 주시고 마음에 뜨끔뜨끔하게 하시고 이것이 죄다, 이것은 잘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사람은 타락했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의 그 모습이 많이 망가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전적인 부패라고 합니다. 인간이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하나님을 계신 것을 확실하게 알지 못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인간에게 보이셨다 그랬습니다. 하늘을 보시고 이 자연 만물을 보십시오. 이것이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며 아메바에서 인간이 진화한 것이, 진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이 성경 창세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진 사람은 어떻습니까? 양심이 뜨끔뜨끔하지 않습니까? 양심의 가책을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양심을 가책을 한 번도 느끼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양심의 가책을 주셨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인간은 다 죄를 짓고 살고 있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영원한 지옥의 심판으로 떨어집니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